서쌤입니다. 컴퓨터 응용 선반기능사 이천십사 년도 사 회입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마르텐자이트와 베이나이트 혼합 조직으로 엠에스점과 엠에프점 사이에 연료에다가 담금질을 먼저 하고 과냉시키죠. 과냉한다는 얘기는 냉각 속도를 빠르게 해서 냉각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냉각 속도를 빠르게 하면 제품의 표면과 제품의 안쪽에 온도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 과냉한 오스테나이트의 변태가 완료될 때까지 항온 유지한 후에 꺼내어 공냉 처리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담금질을 하긴 하는데 오스테나이트 변태가 완료할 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제품이라고 하면 얘를 뭐 물속에 냉각을 시킨다고 해봅시다. 물속에 집어넣어서 담금질을 한다고 해보면 겉에는 열을 빠르게 뺏겨서 겉에는 벌써 열 온도가 많이 내려가 있고, 그런데 안쪽에는 아직 온도가 채 빠져나가지 못하는 이런 괴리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열 변형이 일어나거나 뒤틀림이 일어나거나 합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담금질의 결함인데요. 이 결함을 줄여주기 위해서 엠에스점과 엠에프점 사이에 항온 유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준다는 얘기죠. 냉각을 하다가 일정하게 유지해 준 다음에 다시 떨어뜨리는 것, 그런 다음에 다시 꺼내서 공냉 처리까지 이루어지는 것, 마템퍼링을 이야기하는 거죠. 마템퍼 또는 마템퍼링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초경 공구와 비교한 세라믹 공구의 장점 중 옳지 않은 것은, 우리가 초경 공구는 분말야금을 이용해서 천이백 도씨까지 고온을 버티는 그런 바이트 팁으로 많이 사용하죠. 강도 경도가 조금 더 우수한 게 바로 세라믹 공구입니다. 자, 일 번 보면 고속철삭 가공성이 우수하다. 맞죠? 그리고 고온 경도가 높다. 초경 공구보다 세라믹 공구가 고온에서 더 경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내마멸성이 높다. 그렇죠? 마멸에도 잘 견디죠. 근데 세라믹 공구의 가장 큰 단점인 충격에 약한 점, 취성이 큰 점이 있죠. 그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근데 사 번은 충격 강도가 높다는 얘기는 충격에 높다는 얘기인데 그 말은 틀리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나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나사산의 모양에 따라서 삼각나사, 사각나사, 둥근나사 등으로 분류한다. 그렇죠? 모양에 따라서도 분류가 가능합니다. 이 번 체결용 나사는 기계 부품의 접합 또는 위치 조정에 사용한다. 맞는 말이죠. 네, 체결용 나사, 우리가 부품을 치는 데 사용하는 거니까 접합, 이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부품을 같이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는 위치 조정, 간격을 띄운다든지 이런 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 삼 번 나사를 일 회전하여 축방향으로 이동한 거리를 리드라고 한다. 그렇죠. 나사를 한 바퀴 돌렸을 때 길이 방향, 앞으로 또는 뒤로 이동하는 거리를 리드라고 하고, 이 리드 L은 N 곱하기 P로 나타낼 수 있죠. N은 나사의 줄수, P는 피치 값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사 번 힘을 전달하거나 물체를 움직이게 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나사는 주로 삼각나사다라고 했는데, 물체를 움직이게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건 운동용 나사가 있겠죠. 그래서 운동용 나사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사각나사, 톱니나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프링의 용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힘의 측정에 사용한다. 우리가 스프링은 힘을 주게 되면 에너지를 축적하였다가 힘을 풀게 되면 그 에너지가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압축 에너지를 변형시키고 저장하는 능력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스프링이 얼마나 압축되느냐에 따라서 힘의 측정도 가능합니다. 일 번은 맞는 보기고요. 이 번 마찰력 증가에 이용한다라고 했는데 마찰력과 스프링은 관계가 크게 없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삼 번 보면 일정한 압력을 가할 때 사용한다. 스프링으로도 압력을 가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사 번 에너지를 저장하여 동력원으로 작동시킨다. 스프링의 가장 큰 용도 중에 하나입니다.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보겠습니다. 길이가 일 미터이고 지름이 삼십 밀리미터인 둥근 막대에 삼만 뉴턴의 인장하중을 작용하면 얼마 정도 늘어나는가 라고 했어요. 우리가 늘어나는 양, 변형량을 이야기하는 람다가 있죠. 이 공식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에이 이분의 피엘이라고 하는 이 공식이 있죠. 이 공식은 처음 응력은 A분의 P죠. 응력은 단면적분의 하중입니다. 근데 응력은 후계 법칙에서 이 곱하기 입실론으로도 나타낼 수 있죠. 탄성계수 곱하기 변형률. 근데 이 변형률은 이 해설에도 보는 바와 같이 변형률은 L분의 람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원래 길이분의 변형된 총량. 그래서 이걸 바꿔보면 이 곱하기 L분의 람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공식을 이용하는데요. 이 공식하고 이 공식, 두 번째와 네 번째 공식을 정리를 해서 람다로 정리를 한 공식이 이 공식이 되겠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해설과 같이 일일이 풀어내는 방법이 있고, 일단 공식을 먼저 찾아낸 다음에 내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변수를 찾아내고 그거에 따른 공식을 꺼낸 다음에 여기에 대입하는 방법이 더 시험에서는 수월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A는 단면적이죠. 원형 단면은 사분의 파이 디 제곱이죠. 그럼 사분의 파이 삼 점 일사로 써도 되고 공학용 계산기에 파이를 사용해도 됩니다. 지름은 삼십 밀리미터죠. 삼십의 제곱.
그래서 계산해보면 칠백육 점 오 몇몇몇 밀리미터가 됩니다. 간단하게 해서 칠백육이라고 써보죠. 칠백육 점 오 곱하기 이, 세로 탄성계수가 이제 나와 있으니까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다섯 제곱, 다음 P는 하중이죠. 삼만 하중 곱하기 L, L은 총 길이죠. 총 길이가 일 미터인데 우리가 밀리미터 단위로 통일하죠. 보기도 밀리미터 단위도 있습니다. 밀리미터로 단위로 통일하면 천 밀리미터가 일 미터죠. 그래서 여기다 천을 곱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이영이 정도가 나오죠. 단위는 밀리미터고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보겠습니다. 기어의 이수가 사십 개이고 피치 원지름이 삼백이십 밀리미터일 때 모듈 값은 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제 기어에서 D는 엠제트라고 하는 공식, 근데 여기서 D는 피치 원지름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듈은 Z분의 D죠. 예, 이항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기어 이수가 Z니까 Z가 사십이고 피치 원지름이 삼백이십이니까 위에 삼백이십을 주면 모듈은 팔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보겠습니다. 깊은 홈 볼 베어링의 호칭 번호가 육천이백팔 번일 때 안지름은 얼마인가 라고 했어요. 볼 베어링 호칭 번호 자주 나오죠. 호칭 번호가 네 자리일 경우에는 두 자리씩 끊죠. 그래서 앞에 두 개는 계열 번호를 이야기하고 뒤에 공팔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중요하죠. 여기서 이제 공공부터 공사까지는 암기를 해둬야 되고 공오 번부터는 곱하기 오씩이 안지름 번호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십이 되겠죠. 사십 밀리미터가 안지름 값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만약에 육천이백이라고 했으면 뒤 숫자가 공공이니까 안지름 번호 십 밀리미터를 이야기합니다. 공일이면 십이 밀리미터, 공이면 십오, 공사면 십칠, 공사면 이십. 이제 공사 번부터 곱하기 오씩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공공, 공일, 공이, 공삼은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호칭 번호가 네 자리일 경우에는 안지름 번호를 이용한 안지름 값을 찾아낼 수가 있고요. 이제 만약에 가다가 호칭 번호가 육공팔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냐면 앞에 두 자리를 이렇게 끊습니다. 그래서 육공이 계열 번호고 뒤에 팔이 그대로 밀리미터 단위로 써주면 팔 밀리미터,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 이내의 안지름을 갖고 있는 베어링들은 그냥 숫자를 써줍니다. 그래서 세 자리 숫자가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네 자리와 세 자리 안지름 번호를 보고 안지름을 찾아낼 수 있는 이 방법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십육 번 보겠습니다. 아래 도면에서 A부터 E의 선의 명칭을 모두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라고 했어요. 한 번씩 보죠.
A라고 하면 이 물체의 가장 바깥쪽에 굵은 실선을 이야기하니까 물체의 바깥 부분을 나타내는 선, 외형선이 되겠습니다. 그럼 A는 치읓이 되겠죠. 일 번하고 이 번, 사 번이 해당되겠습니다. B를 보면 B가 여기 가는 빗금을 나타내는 선이죠. 가는 빗금을 나타내는 선이니까 해칭선, B는 해칭선이 맞고요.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B가 여기 있는데 이 B가 나타내는 것은 빗금친 부분을 이야기하죠. 빗금은 단면이 된 부분과 단면이 되지 않는 부분을 구별하는 선이죠. 그래서 해칭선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단면을 나타내는데 부분 단면도로 나타낸 거죠. 전체를 단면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잘라서 단면을 나타내겠다. 부분 단면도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 부분 단면도를 표현할 때 가는 실선으로 이 검은색 부분을 그려주는 것이죠. C 부분은 하단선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 하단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D는 점선을 나타내는 것이죠. 점선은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쪽에는 있는 것, 그러니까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선을 점선, 파선으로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D는 미음, 숨은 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를 보게 되면 이게 회전체죠. 회전체니까 이렇게 일 점 세선으로 가로줄이 그려져 있고, 단면 에이비에서는 세로줄도 일 점 세선으로 그어져 있습니다. 이 일 점 세선을 나타내는데 일 점 세선은 중심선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리을이 되겠죠. 그래서 다 맞는 보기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번 보겠습니다. 인벌류트 치형을 가진 spur gear에서 전체 이의 높이입니다. 이의 높이, 오타가 있네요. 이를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이의 높이는 다음 중 어떤 값이 되는가 라고 했어요. 우리가 기어의 이라고 하면 기어 이빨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기어 이빨을 피치점을 중심으로 기어 끝과 피치점 중심까지는 이 끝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의 뿌리와 피치점까지를 이 뿌리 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끝 높이와 이 뿌리 높이를 이야기하죠. 근데 이 뿌리 높이와 이 끝 높이 공식이 있습니다. 이 끝 높이는 addendum이라고 하는데 addendum의 앞자를 써서 A라고 하고요. 이 끝 높이의 크기는 모듈 값과 같습니다. 이 뿌리 높이 dedendum이라고도 하고요. small d를 써서 이 뿌리 높이는 일 점 이오 곱하기 모듈과 같습니다. 이 공식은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기본 표준 spur gear에서 이 끝 높이의 크기는 모듈 값과 같고 이 뿌리 높이의 크기는 일 점 이오 곱하기 모듈 값과 같다. 총 이 높이, 전체가 이 높이죠. 총 이 높이, 대문자 H는 addendum 더하기 dedendum. 다시 얘기하면 이 끝 높이, 더하기 이 뿌리 높이를 하면 되죠. 그러면 M 더하기 일 점 이오 엠인데 얘를 이 점 이오 엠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 이 높이는 이 점 이오 곱하기 모듈 값이 됩니다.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공식을 꼭 암기해 두시길 바랍니다. 근데 나중에 캐드 실기 또는 도면을 볼 때 기호 요목표를 보여주긴 하지만 그 요목표에 따라서 만약에 요목표에 어떤 정보가 부족할 때 이렇게 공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십구 번 보겠습니다. 표면의 결 표시 방법에서 어떤 제작 공정 도면에 이미 제거 가공 또는 다른 방법으로 얻어진 전 가공의 상태를 그대로 남겨두는 것만을 지시하는 기호라고 했어요. 가짜를 빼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가공, 이전 가공 상태를 그대로 남겨두는 경우 그대로 남겨둔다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그대로 남겨둔다는 얘기는 가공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제거 가공을 하지 않음 기호 표시가 여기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거 가공을 한다, 뭐 밀링 가공을 한다고 하면 사 번 기호를 주어야 되고, 가공 여부를 묻지 않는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가공 여부를 묻지 않는 경우는 일 번을 주면 되는 것이죠. 중요한 건 그대로 남겨둔다, 제거 가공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표면의 결 표시에 동그라미를 집어넣어서 표시를 해줍니다. 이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단면도를 나타내고 있는 절단선의 위치가 가장 올바른 것. 계단 단면도를 볼 줄 아냐 모르냐를 물어보는 문제죠. 그래서 단면도를 보면 여기에 관통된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 원이나 이 원을 지나야겠죠. 그리고 두 가지 파이가 큰 쪽의 원통과 파이가 작은 쪽의 원통, 파이가 작은 쪽 원통은 뭐 여기도 해당할 수 있고 여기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가 큰 쪽의 원통은 점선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지나야 하는데 보면 씨디가 여기를 다 지나게 되죠. 이렇게 단면을 해서 우측면도로 보았을 때 이 단면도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씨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에이, B라고 하면 여기 위에 부분은 그림이 나오겠는데 B 부분에 이 그림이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일 번 보기는 틀렸고요. 이에프를 보겠습니다. 이에프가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림이 아예 나오지 않겠죠. 완전 단면도와 다른 그림입니다. 방향이 아예 다르니까요. 그래서 이에프도 아니고 지에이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H는 여기 그림이죠. 그리고 G는 여기를 자른 그림. G를 봤을 때 여기가 안 보입니다. 자르면 위에 구멍이 안 보이고요. H는 여기를 잘랐기 때문에 이 구멍이 안 보이죠. 그래서 틀린 그림이겠죠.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단면도를 만족하는 그림은 씨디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